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사라예보의 아름다운 광장에서 비둘기들이 날아다니는 모습은 이 도시의 평화로운 분위기를 잘 보여줍니다. 이곳에서 사람들은 비둘기를 먹이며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가고 그 속에서 그녀의 미소는 사라예보의 생명력을 더욱 느끼게 해줍니다. 사라예보의 한 고요한 장소에서 물속에 반영된 기념비는 과거와 현재가 어우러지는 순간을 감상하게 합니다. 이 도시의 역사적인 정체성을 느끼며 물에 비친 그 모습은 잊혀져가는 시간을 다시 소환합니다. 거울처럼 맑은 물은 사라예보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사라예보의 박물관에서 고서가 펼쳐져 있는 모습은 이 도시의 풍부한 문화유산을 암시합니다. 오래된 페이지들 속에는 수많은 이야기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사라예보의 역사와 그 뿌리를 깊이 이해하며 여행의 의미를 더욱 풍성하게 느껴보세요. 사라예보의 중심에서 편안한 휴식과 다양한 시설을 제공하는 호텔입니다. 친절한 직원과 맛있는 아침 식사가 인상적이며 여러 관광지와 가까워 여행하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호텔 프레지던트 사라예보의 객실은 편안함과 세련됨을 겸비한 공간으로 현대적인 디자인의 텔레비전과 함께 음료를 즐길 수 있는 미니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발코니에서 사라예보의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으며 무료 생수와 고급 세면도구도 제공되어 더욱 쾌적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숙소는 여행객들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다양한 편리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무료 와이파이는 물론 하우스키핑 서비스와 세탁 서비스 등으로 손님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머물 수 있도록 돕습니다. 빠른 체크인, 체크아웃 서비스와 안전한 금고 서비스 또한 마련되어 있어 바쁜 일정을 가진 손님들에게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호텔 내에는 공항 셔틀 서비스와 전용 공항 픽업 서비스가 제공되어 고객님의 편리한 이동을 지원합니다. 또한 자가용 방문객을 위한 자체 주차 공간과 발렛 파킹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 주차 걱정 없이 체크인할 수 있습니다. 차량 대여 서비스와 택시 서비스도 있어 언제든지 원하는 장소로 쉽게 이동할 수 있는 편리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으며 아침마다 제공되는 조식 뷔페는 풍성한 선택으로 가득 차 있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룸서비스를 통해 편안한 객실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기회도 제공되어 고객님께 잊지 못할 다이닝 경험을 선사합니다. 객실 예약은 아고다를 통해 간편하게 할 수 있으며 다양한 객실 옵션을 비교하여 최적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사라예보의 중심부에 위치한 호텔 프레지던트 사라예보는 역사적인 유산과 현대적인 매력이 어우러진 지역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며 여행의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호텔 힐스 사라예보는 럭셔리한 편안함과 다양한 시설로 기억에 남는 여행을 선사합니다. 아름다운 경치 속에서 여유로운 휴식을 즐기고 현대적인 스파 및 레스토랑을 경험해보세요. 호텔 힐스 사라예보에서 제공하는 객실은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넉넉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에어컨과 평면 티비는 기본이며 미니바와 발코니에서 사라예보의 멋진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사십이 제곱미터의 디럭스 룸은 친구나 가족과의 여행에도 최적이므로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곳은 사라예보의 매력적인 자연 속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양한 스포츠 시설과 편리한 체크인, 체크아웃 방식 덕분에 바쁜 일정 속에서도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스파와 웰니스 센터를 갖춘 현대적인 리조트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호텔 내에는 아름다운 정원과 게임룸, 실내 및 야외 수영장을 포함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투숙객들은 스파에서의 피로 회복은 물론 헬스장과 poolside 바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어 더욱 즐거운 휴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호텔 힐스의 다이닝 시설은 현지 및 국제 요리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미식 경험을 선사합니다. 아침에는 풍성한 조식 뷔페가 제공되어 건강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며 커피숍과 룸서비스 옵션도 마련되어 있어서 식사를 원하는 시간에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사라예보에 위치한 호텔 말락 리젠시는 현대적이고 편안한 시설을 갖춘 오 성급 호텔로 친절한 서비스와 다양한 오락시설로 높은 고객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자에게도 최적의 선택입니다. 호텔 말락 리젠시는 고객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클래식 룸, 디럭스 아파트, 엘레강스 룸 등 총 백칠십사 개의 객실은 각각 고유의 매력을 지니고 있으며 아늑하고 세련된 분위기에서 편안한 숙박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모든 객실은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해 비즈니스 및 여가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 호텔은 접근성 뛰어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사라예보의 주요 명소들과 근접해 있습니다. 도심에서 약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이곳에서는 공항까지 약 십 분이 소요되며 진정한 편안함과 우수한 서비스로 고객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어린이 고객들을 위한 무료 숙박 정책도 마련되어 있어 가족여행에도 안성맞춤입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세탁 서비스, 안전금고, 무료 와이파이 등 여러가지 편의 기능이 제공되며 룸서비스를 통해 객실에서도 맛있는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피트니스 센터와 스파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건강과 힐링을 챙길 수 있습니다. 호텔 내의 레스토랑과 커피숍에서는 다양한 식사 옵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커피와 함께 간단한 간식을 즐길 수 있는 공간에서 아침 뷔페나 할랄 요리도 제공되며 룸서비스로 편안한 객실에서 식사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입맛을 충족시키는 풍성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사라예보의 아름다움을 탐험하고 싶다면 호텔에서 제공하는 공항 셔틀과 투어 프로그램을 이용해보세요. 대중교통과 안전한 자가주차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편리한 이동을 지원합니다. 또한 쇼핑 명소와 역사적인 관광지와의 근접성 덕분에 좋은 여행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